셀러의 선택. 성공을 위한 한수, 지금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안 넘어지는 파스텔 미니 책꽂이 2P 세트는 아이보리 색상으로 책상 정리에 최적이에요. 할인된 가격으로 실용성과 세련미를 동시에 챙겨보세요. 4위입니다. 누사인 데스크 북홀더 NS006은 세련된 퓨어화이트 디자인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책상 위를 아름답게 꾸며줍니다. 자세한 내용은 링크를 확인하세요. 3위입니다. 온리해피 아크릴 미니 북앤드 투명 디자인으로 공간을 세련되게 꾸며줄 아이템입니다. 가격도 합리적이에요. 2위입니다. 탐사 북엔드 책 지지대는 세련된 화이트 색상으로 실용적입니다. 지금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북엔드 미니 아크릴 책꽂이는 심플한 디자인으로 책을 잘 정리해줍니다. 가격도 저렴해 활용도가 높습니다.